안녕하세요. 김회군입니다. 지금 현재 제 볼이 홀로부터 약 60야드 정도 위치에 놓여져 있는데요. 개인차가 있겠지만 대략적으로 약 30야드 정도를 기준으로 그 안에 들어갔을 때는 좀 낮게 굴리는 그런 칩샷을 하는 게 좀 더 성공 확률이 높을 것 같고요. 그 이상쯤 되면 거리가 있는 만큼 좀 띄워서 그린에 떨어뜨리고 많이 굴러가지 않는 그런 피치샷을 하는 게 좀 더 바람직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놓여져 있는 60야드로부터 피치샷을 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저는 지금 홀로부터 약 60야드 근접해 있는 위치에 서 있습니다. 자, 지금 정도의 위치에서는 핀까지 날아갈 수 있는 거리가 충분히 있죠. 그리고 떨어진 위치에서도 많이 굴러가지 않을 수 있는 피치샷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럽 페이스는 스퀘어로 유지한 상태로 스탠스는 처음에는 11자로 서셨다가 왼발을 살짝 오픈해주는 오픈 스탠스, 너무 굳이 빼거나 이렇게 하실 필요 없이 어느 정도 왼발 발가락만 살짝 타겟 방향을 향해서 돌려주시는 걸로 충분할 것 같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첫 시간에 말씀드렸듯이 볼과 내 몸의 간격은 너무 멀지 않게, 그리고 상체는 조금 높게 유지해 주시면 클럽이 진행을 할 때 공을 기준으로 일정 범위 내에서 스트레이트 구간이 좀 더 만들어질 것이고요. 클럽 페이스 각도의 변화도 크지 않아서 좀 더 타겟 방향으로 방향성을 좋게 유지할 수 있을 것이라고 말씀드렸었죠. 자, 그렇게 해서 셋업을 좀 하시고 스트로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스탠스 약간 오픈해 주시고요. 볼의 위치는 일단은 기본적으로 스탠스 가운데 정도에 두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깨에서 팔과 클럽을 가볍게 늘어뜨려 주시고 타겟 방향을 한번 더 확인하겠습니다. 자, 남은 거리가 60야드. 그러면 평상시 60야드에 맞는 스윙 크기를 가지고 그대로 공을 날려보내겠습니다.
임팩을 할 때 따로 더 힘을 주려고 노력하지 마시고요. 자, 헤드가 가지고 있는 헤드의 무게를 중력에 의해서 떨어지게 내버려 두고, 그럴 때 앞에서 몸으로부터 자연스럽게 끌어서 타겟 방향으로 그대로 스윙을 이어가 주시기만 해도 공 앞에 잔디가 이렇게 파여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이렇게 헤드는 내려가는 궤도에서 공과 헤드가 컨택이 되고, 그 다음에 공 앞에 잔디를 팠을 때 좀 더 sweet spot에도 맞고, 그 다음에 백스핀도 잘 먹어서 떨어진 이후 많이 굴러가지 않을 수 있는 컨트롤이 잘 되는 그런 스윙이 된다고 말씀드렸죠. 자, 임팩트 순간에 헤드와 공이 어떻게 만나는지 그것에 대해서 잊지 마시고 이렇게 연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그 거리 조절에 대한 연습 방법을 좀 알아볼까 합니다. 지금 저 타겟이 한 60야드 정도 거리에 위치해 있는데요. 지금 그 중간중간에 제가 중간 타겟을 하나씩 놨습니다. 현재 있는 위치로부터 20야드, 40야드, 마지막 핀까지 해서 세 개의 목표 지점을 정해놨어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비거리의 그 조절은 스윙 크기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 스윙 크기는 결국 헤드 스피드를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서 시계추 운동을 하는 물체를 좀 보시면 시계추가 똑같이 하나, 둘, 하나, 둘 하고 움직일 때 작은 그 범위에서 움직이는 시계추는 상대적으로 느리게 움직이겠고요. 좀 더 큰 거리를 왔다 갔다 하는 이 시계추는 그만큼 빠르게 됩니다. 그거는 자연의 힘에 의해서 자연스럽게 스윙 스피드가 조절이 되는 거니까요. 따로 더 힘을 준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스윙 크기만 좀 조절을 해주시면 거기서 스윙 스피드가 좀 차이가 나고 당연히 거리 차이가 난다라는 것을 충분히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거리에 맞는 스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20야드니까요. 아주 짧게 되겠죠. 스윙은 크지 않고 약간 띄우는 어프로치이기 때문에 거의 손목만 살짝 접었다 떨궈주는 정도의 스윙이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자, 조금 더 거리가 짧아지는 만큼 스탠스도 좀 좁게 쓰셔도 괜찮습니다. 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그 두 번째 타겟인 40야드의 비거리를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스탠스는 넓혀 주셨고요. 그 다음에 스윙은 아까보다 좀 더 커지겠습니다. 그렇죠? 자, 마지막 60야드의 샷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탠스 조금만 더 넓게 해주시고 스윙 크기는 좀 더 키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와 같이 다른 여러 변수로 인해서 거리를 조절할 수 있는 방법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스윙 크기만 가지고 변수를 좀 단순화시켜서 거리 조절을 하는 연습을 좀 해보십시오. 훨씬 연습을 통해서 내 감각이 그만큼 발달이 되고 훨씬 더 거리 컨트롤 하는 데 용이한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I need to understand, stand, stand. Everything between us is love. And when I'm making it all up, yeah, you're keeping me up tonight. Know that I will wait for you, just to shot me back to life and make it.